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이고요. 주말 편안하게 쉬고 계십니까? 자, 오늘 토요일이죠. 평일 내내 이 호가창 보느라 고생 많으셨을 텐데 주말에도 마음 편하게 못 쉬고 이 영상 클릭하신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정말 답답한 심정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자, 금요일장에 어땠습니까? 43,900원까지 솟으면서 6%까지 넘는 강세를 보일 때만 해도 드디어 가는구나, 5만원 뚫어보자 하고 주먹을 불끈 쥐셨을 겁니다. 그런데 장 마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하고 42,850원 플러스 1.06% 정도로 찔끔 오르고 끝났습니다. 자, 아니 실적 좋다며 반도체 turnaround라며 근데 왜 내 것만 가다가 꼬꾸라지는 거야? 지금 분통 터지시고 월요일 던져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제가 오늘 딱 정해드릴 겁니다. 원익홀딩스에 대한 흐름 답답해 보이지만 이거는 죽음 파동이 아닙니다. 더 무섭게 더 멀리 가기 위해서 개미들을 털어내고 에너지를 응축하는, 자, 눌림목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장마감 확정 데이터 바탕으로 세력들이 왜 주가를 억지로 눌려놨는지, 그리고 우리가 지루한 싸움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할 단 하나의 자격 무엇인지 팩트로 하나하나 빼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적나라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동안 영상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내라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에다가 신고가 가보자, 혹여나 여러분들의 목표가, 자, 30만원 가보자, 50만원 가보자 라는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고, 자, 구독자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큰 선물 준비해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큰 수익 보시라고 선물 준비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주식은 이 심리 싸움이고 정보 싸움입니다. 자, 남들이 안 간다 하고 욕하고 던질 때 진짜 선수들은 조용히 물량을 담아갑니다. 자, 오늘 원익홀딩스 차트와 수급을 보시면요, 개미들의 이 실망 매물과 세력들의 고묘한 관리 동시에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데이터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 왜 지금 포기할 때가 아니라 매수 버튼에 올려야 할 때인지 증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의 큰 판을 읽어야 됩니다. 나무만 보면은 길을 잃습니다. 시장 종합 데이터를 보시면요, 금요일 시장에 이 코스피와 코스닥 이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가장 주목해야 될 게 바로 환율입니다. 환율이 지금 1470원 대에 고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환율이 오르면 내수주는 힘들지만 반도체 장비 수출 기업은 가만히 앉아서 이 환차익으로 영업이익이 급증합니다. 자, 원익홀딩스는 자회사 원익 IPS, 이 QNC, 뭐하는 회사입니까? 삼성전자에 납품하고 있고, 자, 해외로 장비를 파는 회사입니다. 지금 이 시장의 유동성이 환율 수혜주를 찾고 있는데 원익홀딩스는 그 수혜를 온몸에 받는 지주사입니다. 펀더멘털은 어느 때보다 튼튼하고 주가가 안 갈 이유가 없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런데 왜 주가는 못 갈까요? 범인은 바로 수급에 있습니다. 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금요일 수급을 뜯어봅시다. 자, 개인 여러분들의 플러스 92,000주 정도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외국인들은 11만 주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자, 전날 외국인이 샀는데 금요일장에 주가가 6% 오르자마자 차익 실현하고 나갔습니다. 자, 외국인들은 원익홀딩스 길게 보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단타로 대응하고 있다는 증거고, 더 결정적인 거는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장 막판까지 파란 색깔 그래프가 뚝 하고 떨어졌습니다. 자, 순매도 자 11만 주 정도 나와줬고, 주가가 오르려고 하면 기계적으로 위에서 물량을 쏟아붓고 억지로 눌러줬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아직 갈 때가 아니다. 개미들 더 털어야 된다. 세력들의 의도적으로 누르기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주십시오. 프로그램이 11만 주 정도 던졌는데 주가가 플러스 1.06% 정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누군가는 그 매물을 밑에서 받아줬다라는 뜻인데 하방 경직성 확보되었다라는 시그널이겠죠. 신용 잔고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개미들이 너무 많이 탔습니다. 자, 제가 원익홀딩스 분석하면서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신용잔고율이 3.28%, 자, 12일 날에는 3.1% 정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가가 지지부진인데 개미들은 곧 가겠지 하고 빚내서 물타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세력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등 뒤에 빚쟁이들 개미들 잔뜩 태우고, 자, 5만원 고지까지 가고 싶겠습니까? 자, 조금만 올라도 이 본전 찾겠다고 매물을 쏟아낼 텐데 절대 안 데려갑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42,000원, 44,000원 박스권을 거두고 있는 것이고, 지루하게 흔들면서 이 신용에 대한 물량을 떨어져 나갈 때까지 자, 말려 죽이는 작전을 쓰고 있는 거죠. 이 신용잔고가 줄어드는 순간, 자, 혹은 세력들이 이 물량을 다 소화할 만큼 강력한 호재가 터지는 순간 바로 이 폭등의 트리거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떨어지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자, 아주 긍정적인 데이터가 있죠. 대차거래 추이를 보시면요. 15일 데이터를 보세요. 대차거래 상환 체결보다 많아서 마이너스 7만 1000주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공매도를 치려고 주식을 빌려갔던 세력들이 야, 원익홀딩스 바닥 찍었다, 더 안 빠진다, 빨리 갖고 도망가자라는 얘기입니다. 이 추이를 보시면요, 금요일장에도 이 공매도 매매 비중이 0.21%입니다. 거의 없죠. 하락에 베팅했던 세력들은 이미 짐을 싸서 떠났습니다. 지금 주가를 누르는 건 공매도 세력들이 아니라 단순히 이 상승 타이밍을 조절하는 이 매물 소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원익홀딩스만 못 가고 있지 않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절대 투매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차트를 길게 보시면요, 작년 이 50,600원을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21선 황금선을 위해서 캔들이 놀고 있습니다. 자, 정배열 초입입니다. 자, 금요일날의 윗꼬리 이거 44,000원 부근 물려있던 이 악성 매물을 한 번에 찔러본 소화 캔들입니다. 자, 거래량이 590만 주 정도 터지면서 매물을 받아냈다라는 건 아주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더 호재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의 HBM 이게 뭡니까? 자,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자, 그리고 CSL 차세대 반도체 올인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장비 결국 돌고 돌아서 자, 원익 생태계를 거쳐 가야 됩니다. 원익홀딩스는 그 모든 수혜를 합친 자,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지금 PBR을 보시면요, 말도 안 되게 저평가 구간에 있습니다. 가치의 투자 관점에서도 지금 강력한 이 매수의 타점이겠죠. 여러분들 지금 투매 던지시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20선에 대한 부분까지 지지가 형성됐고 그 윗구간에서 자, 5일선과 11선 회복세를 보여주려고 하는 부분이고, 지금 뭡니까? 윗구간에 있는 매물대의 저항을 맞아버리니까 윗꼬리가 강하게 달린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강한 저항을 뚫어버리는 자리가 나온다면 여러분들 강한 지지가 생긴다라 그랬습니다. 윗구간으로 쭉쭉 올라갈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하지만 월요일 장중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클 겁니다. 자, 세력들은 주말 동안 불안했던 개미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월요일 오전에 한 번 더 돌파기 이 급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자, 41,500원 부근까지 밀었다가 개미들이 손절하면 그때 말아 올리는 패턴을 만들 게 뻔히 보이는 수법이죠. 당하면 여러분들 피눈물 납니다. 자, 이 찰나에 타점 혼자서 잡으실 수가 있겠습니까? 장중에 이 프로그램 이 매도가 멈추고 그리고 외국인의 다시 한번 매수세로 전환하는 그 변곡점, 그 타이밍을 알아야지 바닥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고점으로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이 고점 매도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가시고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수익 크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대응 전략과 그리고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눌림목이 있었을 때, 자, 고점을 찍고 경고 종목에서 뭐로 내려왔습니까? 주의 종목으로 내려왔더라고요. 이때 내려왔는데 주가가 펌핑하면서 올라가나 싶었지만, 자, 여러분들 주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려오고 주가를 눌러줬다라고요, 세력들이. 그러면 주가 컨트롤을 기가 막히게 하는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소통방 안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자, 오늘 종가랑 어제 종가랑 똑같네요. 세력들 주가 컨트롤 기가 막히게 합니다. 자, 리스크 관리 현금 비중 확보 차원에서 분할 매도 진행하겠습니다. 1차 매도가 33,000원, 비중 30%에서 50% 꽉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21일날 주가가 하방 압력을 받았을 때 이 20선이 깨질 때 뭐라 그랬습니까? 61선에서 반등 나오고 있는데 일단 2만원 깨지 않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깨진다면 매수 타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매수가 26,000원에서 21,000원, 비중 30% 잡아드렸습니다. 자, 진짜 고점이 언제인지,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 언제 이 매수 타점을 잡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타점 혼자 못 잡으시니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가시면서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꼭 한 번씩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지금 원익홀딩스만 지금 못 가고 있죠. 삼성전자 또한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했고요. 그리고 재영솔로텍 역시 윗꼬리가 강하게 달렸지만 신고가 랠리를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신고가는 돌파하지 못했지만 장중에 엄청난 상승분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원익도 똑같죠. 그리고 휘린로봇 역시 뭡니까? 13,690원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은 항상 그러죠. 원익은 왜 이렇게 못 가냐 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가면서 이 변동성에서 뭐 해야 된다? 타점 제대로 잡으셔야 된다. 이 찰나에 혼자 잡으실 수가 있겠습니까? 장중에 매도가 멈추고 외국인이 다시 한번 매수세로 전환하는 그 변곡점을 이용하면서 여러분들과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저에게 20년 실제 이 데이터로 검증된 이 세력들의 평단 계산기가 있습니다. 이들의 절대 깰 수 없는 생명선 라인, 그리고 이번에 상승 파동에서 반드시 자 도달하게 될 1차 목표가를 제 머릿속에 이미 월요일날 시나리오 ABC 완벽하게 짜여놨습니다. 자, 주말 내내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 핸드폰 연락 주시면요, 상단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8822-2776번으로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거나 혹은 타점이라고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월요일날 장전에 이 시초가 대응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 알려드릴 거고요. 장중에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진짜 목표가 손절 라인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장중에 수급 포착 시에 실시간 대응 문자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적으로 문자 전송해 드릴 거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소통방 안에서도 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장의 분위기 분석, 점 대응 전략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 원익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도움받으셔서, 자, 내가 손실 중에 있다. 자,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게끔 도움드릴 거고요. 나는 수익 중인데 손실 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제가 실시간 장중에 여러분들과 도움드릴 거고요. 실시간 타점 대응 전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한 번씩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여러분들 신고가 가보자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1월 달에 여러분들 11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면서 성의 있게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에 선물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게 무엇이냐면 6,400만원 용돈벌이 할 수 있는 프로젝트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매일 치열하게 일하는 이 돈을 버는 근로소득 정말 중요하죠. 자, 하지만 가끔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월급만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이 갈증, 내 삶에 조금 더 윤택하게 만들어줄 제2의 월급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요. 그래서 제안 드립니다. 자, 우리 함께 6개월 동안 6,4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거창한 큰 돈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초기 자금, 자, 100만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표는 명확합니다. 하루에 목표 수익률 5% 이상 보려고 하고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안에서 그날 이 시장이 이끄는 주도 단타 종목을 최소 하나에서 두 개 정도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가이드에 맞춰서 발걸음만 함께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수익금은 여러분들의 완벽한 여유가 될 거고, 누군가에는 경제적 자유로 가는 든든한 재투자 자금이 될 것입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가족 모르게 든든한 비상금이 될 거고, 혹은 고생한 나를 위해 여행을 갈 수 있고요. 그리고 가족들을 위한 근사한 선물을 준비할 수 있겠죠. 생활비 걱정 얽매이지 않고요. 온전한 내가 원하는 곳에 쓸 수 있는 행복한 자금, 지금 자금 만드는 과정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선물입니다. 생활비 걱정하지 마시고, 자, 100만원이라는 작은 시작이 6개월 동안 6,400만원이라는 돈이 놀라운 결과가 될 때까지 제가 옆에서 든든하게 페이스메이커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입장해서 우리 함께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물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 개인번호 8822-2776번으로 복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프로젝트 참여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연락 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 이 소통방 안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제가 인증도 투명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승하는 부분에서 자, 여러분들 표로 만들어서 자, 합산 수익률 198% 꽉 잡아드리고요. 종목은 가려드렸지만 하루에 한 번씩 여러분들 수익 받던 거 올려드리고 인증하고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뭐 해주셔야 된다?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과거에 세력들은 뭐하고 있다? 이 구간이죠. 매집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주가를 장초반, 자, 얼마입니까? 최저가 2,000원부터 지금 5만원대까지 왔습니다. 지금 이 과정에서 초입 단계에서 세력들은 주가를 올리고 내렸다 올리고 내렸다 횡보를 만들어내고 이 단타 개미들을 고점에 물려놓고 하방 압력을 주는 이 매집주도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 합니다. 초반에 거래량이 동반되고 있죠. 중간중간에 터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상승이 나왔을 때 터져주고 눌러줬을 때 다시 한번 올라가려고 하면 터져줍니다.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 세력들의 패턴 그리고 이 매집의 흔적을 발견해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드릴 예정이고, 이 매집주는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드리는 선물입니다. 자, 구독해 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종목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해 드릴 거고 1개월에서 2개월 목표 수익률 500%에서 800% 보려고 합니다. 지금 원익홀딩스의 과거의 차트에 비교해드렸지만 지금 매집주에 대한 흐름 다시 한번 두 번째 흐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 보여줬다가 윗구간의 단타 개미들이 불러붙는다면 다시 한번 하방 압력을 주고 매집했다가 거래량이 나와주는 부분이겠죠. 이 구간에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과 저점 바닥에서 매수 그리고 고점으로 갈수록 매도하고 나올 거다. 자, 한 달에서 두 달 동안 수익 보고 나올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제 개인번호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매집도 또한 소통방 안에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이라고 보내주시거나 매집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료로 운영 중에 있고 매집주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자체가 너무나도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요. 과거에는 매물대도 없다 보니까 지금 뭡니까? 너무나도 추세가 아름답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요, 이 추세가 뭡니까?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다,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저점이 확인될 때마다 여러분들은 뭐합니까? 자, 겁먹고 투매를 던지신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세력들은 그런 거를 원하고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매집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 알려드릴 거고요. 눌림목이 있었을 때는 여러분들과 기회 잡아드릴 거고, 그 기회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손실 안 나도록, 자, 수익은 극대화, 그리고 내가 수익 중인데 손실 나고 싶지 않다, 손실 안 만들어 드리게끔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가시면서 도움 드릴 거니까요. 자, 옆에서 멱살 잡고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 돈도 좋지만 건강도 챙기셔야 된다. 여러분들 집에 과일이나 그리고 비타민 오메가3나 비타민 C, 자, 많이 드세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건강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건강을. 앉아서 돈 벌어가지고 건강이 나빠지면 뭐합니까? 쓸데가리 하나 없습니다. 지금 환율도 그렇고 돈도 뭐 중요하겠지만 여러분들 미래가치성으로 건강이 있어야지 돈 벌어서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돈만 많으면 뭡니까? 건강 나빠지면 여행도 못 가지, 맛집도 못 가지, 여자친구도 없지, 남자친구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이 건강해야지 여러분들 돈 많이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며, 이 돈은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수익 크게 보실 수 있게끔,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거고, 옆에서 발걸음 맞추면서 춤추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춥죠? 여러분들 꽃샘추위도 아직 남았고 겨울철 아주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름이 오기 전에 지금 겨울 많이 참으시고 여름에 또 바다도 여행 가고 그래야지 않겠습니까? 낚시도 가고, 여러분들 건강 챙기시고 돈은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원익홀딩스로 자, 이해 자, 2026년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내일 모레도 장중에 여러분들과 도움 드릴 거고, 그 장중에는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로 변동성이나 궁금한 사항 있으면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장중이든 그리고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대응, 변동성에서 공포심이 안 생기게끔 수익성 생기게끔 여러분들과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도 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댓글창에다가 신고가 가보자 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